할렐루야. 어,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일, 아기를 가지고 아기를 낳는 일은 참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뭐 아이를 낳아보지 않았지만 누구나가 다 공감하는 일일 겁니다. 나 한 몸 유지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은데 열 달 동안 생명을 품고 있어야 되는 것 힘들고, 또 출산의 고통은 참 크다는 것을 뭐 경험하신 분들은 물론이거니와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사람도 그러고 뭐 모든 생명을 잉태하고 낳는 존재들은 다 그러겠지만, 잉태하고 출산을 하려면 그 산모의 건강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힘이 있어야 애를 가지기도 하고 낳을 수도 있는 거죠. 교회가 교회를 낳는 것도 여러분 비슷합니다. 어, 우리는 뭐 교회가 교회 낳는 일인, 일, 뭐 교회를 분립하고 선교사 보내는 일이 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뭐 쉽게 척척척 될 것으로 기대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상 그 일을 감당하는 교회들 또 하는 과정에서 참 쉽지 않고 어렵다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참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교회가 교회를 잘 낳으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 있는 교회가 건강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건강해야 또 다른 교회를 낳을 수 있다는 얘기죠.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은 무엇일까? 교회 건강한 것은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측정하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교회 안에서 영적 공동체성을 경험하는 것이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의 증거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자동차를 고치는 곳은 자동차를 잘 고치는 게 중요하죠. 음식점은 음식을 맛있게 하고 또 몸에 좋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것처럼 교회는, 교회 공동체는 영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교회에 왔을 때는 영적인 경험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에 왔는데 어떤 영적인 경험, 영적인 만족감, 영적인 성장이 전혀 없다면 안 되겠다는 얘기죠. 영적 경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앉은 이 자리, 예배의 자리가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영적 경험하는 것은 성도님들이 서로 모이는 그 모임 가운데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보는 가운데 느끼게 되는 영적인 교제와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대그룹으로 모여서 예배하는 것, 소그룹으로 모여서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이 바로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여러분 교회 오실 때는 이렇게 예배하는 것이 가장 일본으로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소그룹으로 모여서 영적인 활동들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잘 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부분은 이 두 가지 가운데 두 번째 부분, 소그룹에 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소그룹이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를 말씀 가운데서 함께 찾아보고, 또 이렇게 영적 소그룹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이 교회가 교회를 낳는 일의 첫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사람이 혼자 있는 것도 필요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함께 있는 시간도 여러분 필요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람이 혼자 있는 시간도 반드시 필요하고요, 또 함께 있는 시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죠. 예수님께서 새벽 이른 미명에 혼자 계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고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늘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말씀을 가르치고 영적인 교제들을 나누기도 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필요하고, 함께 있는 시간을 통해서는 서로 간의 영적인 성숙을 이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아담에게, 아담을 만드신 이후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 말씀에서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 말씀은 나쁘다라고 하는 뜻은 아닙니다. 혼자 있는 것이 나쁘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시고 아담을 만드셨을 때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여기서 좋지 아니라고 하는 말은 더 좋은 상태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아담이 있는 것도 보기 좋았지만 더 좋은 상태가 있으니 그것은 배필을 만들어서 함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것이 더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나 혼자 시간을 가지면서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는 것도 선한 일이고 꼭 필요한 일이지만, 함께 거하면서 함께 영적 성장을 이루는 것도 반드시 필요한 일이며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 함께 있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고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 한편으로는 아멘 그렇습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글쎄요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나에게 가까이 있는 아무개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있는 아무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위로가 되기도 하고 힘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장 큰 걱정거리요 근심거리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나에게 큰 아픔을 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사-, 우리가 사람에게 한 번, 두 번 실망하거나 상처를 받거나 배신을 당하게 되면 이제 사람을 점점 못 믿게 되죠. 그래서 나는 사람은 못 믿겠어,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으로 생각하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좋은 것이지만 현실을 보면 공동체 안에서 상처를 받는 일들도 꽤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근본 원리들을 잘 이해를 하고 그 원칙을 잘 찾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것 혹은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그 사람들이죠. 그래서 내가 어느 공동체에 가서 상처를 받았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공동체는 필요 없어, 이런 방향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공동체 안에서 상처를 주거나 어렵게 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더 옳은 방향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이 변화되는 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나가는 일이기 때문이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서로 돕고 섬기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변화를 위해서 모였을 때 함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는 것이죠. 우리 영적 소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뭐 특별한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은 영적 소그룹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여러분 모였을 때 뭐 신기한 현상이 나타나야 되고 병든 사람은 뻘떡뻘떡 일어나야 되고 뭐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활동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함께 모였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서로 대화하고 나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모이니까 우리가 뭐 할 얘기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해질까? 뭐 또 무슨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할까? 할 얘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많은데 영적인 모임은 그런 모든 우리의 할 얘기들을 늘 하나님 관점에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누는 것이 바로 영적인 모임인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활동들은 뭐 교회 공동체 전체에서 한꺼번에, 우리 한일교회 그러면 한일교회 전체가 한꺼번에 일어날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소그룹으로 모인 곳에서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그룹 모임이 중요한 것이고요. 여기서 말하는 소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뭐 성경 공부하는 모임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많잖아요. 구역 모임도 소그룹이고 전도회 모임도 소그룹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봉사하기 위해서 모이는 봉사하는 어떤 기관들도 다 소그룹에 해당됩니다. 그렇게 보면 교회 안에 있는 작은 단위의 모임들은 모두가 다 영적인 모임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어떤 형태로 모이든 간에 그 모든 모임에서 봉사하기 위해서든 교제하기 위해서든 뭐 하기 위해서든 모이는 그 모든 형태의 소그룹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전도서 말씀에서 우리가 이런 소그룹이 중요한 이유들을 몇 가지 나누어 볼 텐데요. 전도서 말씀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전도서 그러면 떠오르는 구절이 있으시죠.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전도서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냥 언뜻 보기에는 왜 이렇게 허무한 얘기만 하나 싶을 정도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이와 같이 허무하다는 것이 주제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구 절부터 읽은, 읽었는데 그 앞부분에 보시면 칠 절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헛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가 헛되냐? 팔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팔 절의 말씀이 길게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쌍한 불행한 노고로다. 길게 말씀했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뭐가 헛된 일이냐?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잘못된 목적으로 홀로 거하는 것이 헛된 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팔 절의 내용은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있는 것이 무조건 혼자 있다고 다 나쁜 것이야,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팔 절에서 나오는 내용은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사람들 관계도 맺지 않고, 심지어 팔 절에서는 아들도 없고 가족도 형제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뭐 가족도 꾸리지 않으면서 그저 돈을 모으기 위해서만 열심히 달려왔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 재물도 나에게 만족감을 주지 못하더라. 그래서 인생 너무 허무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구 절부터의 말씀을 이해를 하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됩니다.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잘 살아보려고 혼자서 열심히 하는 노력하는 것보다 함께하는 것이 좋은 상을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좋은 상이라고 하는 것은 더 좋은 결과를 얻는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여러분, 혼자서도 더 많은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양적으로 보자면 꼭 둘보다 뭐 능력 많은 한 사람이 더 많은 것을 낼 수도 있어요. 팔 절에 나오는 사람도 그렇잖아요. 그 사람이 아들도 없이 형제도 없이 그냥 일만 해가지고 더 많은 것을 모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고 그냥 내 할 일만 쭉쭉 해나가면 더 좋은 성과를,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얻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더 많은 양을 얻었다고 해서 그것이 더 좋은 결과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그 결과물에는 만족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구 절 말씀에서 두 사람이 함께 하는 것이 더 좋은 상을 얻는다, 이 얘기는 뭐 기본적으로는 더 양적으로도 더 많은 것을 얻을 가능성이 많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함께 누리는 기쁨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비단 육체적인 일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영적인 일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영적인 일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할 때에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물론 혼자서도 신앙생활 할 수 있고 혼자서도 성경 공부할 수 있지만 더 좋은 상을 얻기 위해서는 오늘 구 절 말씀하는 것처럼 함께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함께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룹으로, 그러니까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며 또 성도들에게 그 그룹으로 공동체로 함께 일하도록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뭐 혼자서 열심히 해 이런 표현들도 있지만 서로 이렇게 하라는 말씀들이 대단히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몇 구절 말씀을 보여드리면 로마서 말씀을 보니까 형제들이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라 말씀을 주셨고요. 갈라디아 말씀에서는 서로 종노릇하라, 히브리서 말씀은 서로 돌아보라, 야고보서에서는 서로 기도하라, 그리고 요한 일서 말씀에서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성경은 이처럼 서로 무엇인가를 영적인 일들을 이루어야 한다고 수도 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서로 간의 영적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속한 모든 소그룹에서 함께 하심으로 좋은 상 얻기를 축원합니다. 좋은 상 얻는다는 것은 우리가 함께 영적으로 성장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소그룹이 영적 성장을 위한 소그룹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제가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성도님들로부터 비슷한 유형의 안타까운 소식들을 여러 차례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아무개 권사님이 넘어지셔서 어, 다리가 골절이 되셨다, 뭐 뼈에 금이 갔다, 뭐 허리를 다치셨다, 이런 얘기들을 최근 몇 년 사이에 꽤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또 예배 때나 뵙게 되면 깁스를 하고 오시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 더 안타까웠던 거는 뭔가 뭐 무거운 뭐 큰 일을 하다가 다치시거나 그랬으면 아이고 위험한 일을 하다가 그러셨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기도 하는데, 제가 최근 몇 년 사이 들은 대부분의 경우들은 큰 위험한 일 한 것도 아닌데 집 안에서 움직이시다가 화장실 가시다가 혹은 방에서 뭐 하시다가 집에서 넘어졌는데 골절이 되거나 뼈에 금이 가거나 그런 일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한두 번 그 얘기를 들을 때는 이해를 잘 못했어요. 아니 왜 집에서 넘어지실까? 방에 거기 넘어지실 때가 어디 왜 넘어지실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에 제가 아, 어른들이 왜 넘어지시는지를 제가 확실하게 깨닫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지난해 뭐 한 가을쯤이었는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집에서 방에서 바지를 입다가 다리가 꼬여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엉덩방아를 찧은 거예요. 근데 그때 누가 있었느냐? 제 아내가 옆에 있었거든요. 보고서 깔깔깔 웃으면서 넘어지시는 거예요. 산만한 사람이 쿵 하고 떨어지니 소리는 오죽 컸겠습니까? 그랬지요. 제가 평소에는 안 넘어지는 사람이거든요. 누가 막 이렇게 밀고 넘어뜨려도 정말 안 넘어지는, 오래된 얘기지만 씨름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정말 안 넘어지는 사람인데 큰 사람이 쿵 하고 넘어지니까 엄청 재밌었던 모양이에요. 깔깔깔 웃으셨는데 다행히 제가 어, 살이 많은지라 다치지는 않았지만 제가 그렇게 넘어지면서 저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이상하게 다리가 꼬였는지 풀렸는지 해서 쿵 했는데 저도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나도 넘어질 수 있구나. 어른들도 어르신들도 그래서 넘어지시는구나. 한순간에 나도 모르게 다리가 어떻게 풀려갖고 넘어질 수 있는구나. 아, 누구든지 넘어질 수 있다. 제가 대단한 진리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면서 한 가지 또 번쩍 들었던 생각이, 만약에 그렇게 넘어졌는데 이렇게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거나 했는데 만약에 옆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어떻게 될까? 사람이 없으면 큰일이겠구나. 뭐 이렇게 넘어질 때 넘어지더라도 누군가가 있으면 빨리 병원에 데리고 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응급조치를 해서 위기를 넘길 수가 있을 텐데, 만약에 아무도 없으면 아, 참 큰 일이 일어나겠구나 하는 생각이 아주 심각하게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읽어보니까 딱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 아멘입니다.
화가 있다는 말은 큰일 난다는 얘기죠. 여러분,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은요, 뭐 가족이든 아내든 누구든 또 우리 성도님들이든 심지어 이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요원입니다. 안전요원. 그래서 오늘 어, 댁에 돌아가시면 특히 이제 부부지간에는 또 가족들에게는 감사의 인사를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안전요원이십니다. 고맙습니다. 또 잘 부탁합니다. 이렇게 정말 서로 간에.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도 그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밤에 주무시다가도 이렇게 문 열어보시고 살아있나. 참 중요한 안전요원입니다. 여러분, 영적 공동체도 이것과 같습니다. 영적 공동체로서의 소그룹이 하는 역할이 바로 그런 겁니다. 누가 넘어져 있을 때에 빨리 일으켜주면 더 큰 위험 안 당하는 것처럼 영적으로도 우리가 언제든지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도 시험에 들기도 하고 믿음 좋은 사람들도 실족하기도 합니다. 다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한결같이 믿음이 좋을 수 없거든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지만 근데 우리의 갈대와 같은 마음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럴 때에 신앙생활하다가 누구라도 넘어질 수 있는데 그럴 때에 옆에 누가 있느냐 없느냐, 영적 소그룹, 영적인 나의 보호막이 있느냐 없느냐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힘들 때 같이 기도도 해주고 위로도 해줍니다. 그러면 힘든 위기를 잘 넘길 수가 있죠. 때로는 믿는 사람들도 뭐 어떤 죄악된 길로 이렇게 빠지거나 하나님께서 그 길로 가면 안 되는데 하는 일인데도 자꾸 곁눈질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집사님, 옆에 있는 아무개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싫어하셔요 라고 때로는 책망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진 자를 일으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신앙의 공동체가 있으면 뭐 어려울 때나 또 엉뚱한 길 갈 때 그렇게 해주지만 내가 속한 신앙 공동체가 없으면 기도의 도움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책망의 도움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보다는 교회 안에서 나의 안전, 영적 안전을 지켜주는 그 영적 공동체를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영적인 위기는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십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여기 넘어진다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이 넘어지는 게 그냥 뭐 가볍게 뭐 넘어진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때로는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느냐면 전쟁터에 나가서 큰 위험에, 위기에 처한 상황도 넘어진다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표현도 같은 맥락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누워 있으면 따뜻하다, 이 말도 그냥 뭐 평상시에 한 이불 덮고 자면 더 따뜻하니 좋지 뭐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 성경의 배경이 되는 팔레스틴 지방에서 추운 겨울밤에 바깥에서 활동을 하거나 뭔 일을 할 때에 해야 될 때에 옆에 사람이 있으면 그 체온 때문에 내가 동사하지 않고 얼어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지만, 만약에 그 추운 곳에 홀로 남겨졌을 때는 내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들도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적 공동체에서 우리가 서로의 체온을 느낀다는 것은 서로의 안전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영적인 생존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속한 뭐 구역, 전도회, 뭐 어디 어디 어떤 형태로든 우리 교회 안에서의 소그룹들은 내 나 자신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주는 중요한 공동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비슷한 맥락이긴 합니다만 오늘 성경의 마지막 구절에 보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도 이 소그룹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똑같은 두께라도 두꺼운 한 가닥보다는 얇은 것 여러 가닥 꼬은 것이 훨씬 더 튼튼하다고 합니다. 자, 영적 전쟁에서도 나 한 사람은 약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있으면 훨씬 더 강력해지고 내가 살아남을 그런 확률이 높아집니다. 요즘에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워낙 많이 경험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단지성이란 말들을 요즘 많이 사용하잖아요. 집단지성. 천구백십 년에 어느 미국의 곤충학자가 개미집 관찰하다가 어, 이렇게 발견해서 나온 그런 단어라고 합니다. 개미 한 마리 한 마리들은 조그만하고 뭐 힘 없어 보이지만 그 수많은 개미들이 함께 집단을 이루어, 이루게 되면 그 집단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개미집, 아주 또 정밀한 개미집, 아주 집, 높은 집단 지능 체계를 갖게 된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집단 지성이라고 하는 말은 어느 한 집단에서 뛰어난 한 사람보다 그 집단의 여러 집단들이 갖는 지능이 훨씬 더 우세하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분, 이것은 뭐 이론이어서 뭐 어느 이론에서는 한 사람의 리더가 중요하다, 뭐 그런 측면도 있지만 여튼 집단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요즘에는 인터넷이 워낙 발달해 있으니까 그 정보들이 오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주는 그 정보가 아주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잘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비슷하죠. 내 자신이 아무리 내가 믿음이 좋다 하더라도 우리 믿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들쑥날쑥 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늘 이렇게 믿음이 좋거나 늘 뭐 성령 충만하거나 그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막 이렇게 믿음이 좋을 때는 사탄 마귀 시험이 다가와도 막 이렇게 믿음으로 물리치고 막 그럴 수 있지만, 또 때로는 여러 면에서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믿음이 떨어지는 때가 있잖아요. 그런 때 사탄이 공격하거나 그러면 우리가 흔들리기가 쉬운 겁니다. 우리 믿음은 들쑥날쑥하지만 사탄이 성도를 공격하는 것은 늘 일정합니다. 늘 배고픈 사자처럼 잡아삼킬 성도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에 여러분, 내가 믿음이 좀 약해졌을 때, 뭐 했을 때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영적 세 겹줄이 필요한 겁니다. 그 영적 전쟁에서 나와 함께하면서 나를 지탱해주고 보호해줄 소그룹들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그런 공동체이고요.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소그룹들이 영적 전쟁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나의 방패, 세 겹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교회를 낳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낳는 교회가 된다는 것은 뭐 어디에다가 어, 교회 건물을 하나 더 세우자라고 하는 그런 차원의 의미는 아닙니다. 이미 건물은 많고 많지요. 그런데 교회가 교회를 낳는 일은 건물을 하나 더 세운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하나를 더 세우는 일입니다. 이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예요? 지금 쭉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서로 믿음 가운데 서로를 지탱하면서 영적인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는 공동체, 서로 성숙해 나가는 공동체, 영적 열매를 맺어가는 공동체, 그러면서 영적 전쟁에서 함께 승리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회를 낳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영적 공동체에 속해 있으십니까? 여러분 속한 구역이든 전도회든 어느 봉사하는 그런 기관이든 모든 모임들이 여러분들의 영적 삼겹줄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성숙을 이루어 나가는 귀한 소그룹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외부적으로도 교회를 낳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 안에서부터 이런 영적 공동체성을 여러분 경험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교회 왔더니 하, 내가 정말 이런 영적 만족감이 있어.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고서는 교회가 건강해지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교회를 낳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모든 소그룹들이 영적 성숙을 이루는 소그룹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에 그런 소그룹들이 많이 생겨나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부터 교회를 낳는 우리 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심을 감사하고 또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를 통하여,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소그룹들을 통하여 영적 성숙을 이루어가며 또 영적인 교제들을 이루며 영적인 만족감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의 소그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영적인 활동들이 더 왕성하게 일어나서 더욱더 건강해져가는 우리 한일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